네, 안녕하세요. ThothSaem입니다. 오늘은 그 여러분들과 이제 허수 시간에 대해서 여기 imaginary time이라고 되어 있는 이 허수 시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이제 우리가 그 스티븐 호킹의 시간의 역사에 나오는 아, 그런 내용인데요. 제가 이 시간의 역사를 어, 참고를 해서 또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또 제 나름대로 좀 조사한 그런 내용을 통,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어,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또 바로 한번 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우주는 한 백삼십팔억 년 전에 이렇게 빅뱅에서 어, 시작되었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빅뱅 이론인데요. 어, 그럼 이 빅뱅이 시작되기 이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아, 그건 이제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죠. 어, 심지어는 이제 이런 빅뱅의 시점에서 우리가 이제 그 플랑크 시간으로 알려진 어, 그 플랑크 시간 약 한 십의 어, 마이너스 사십사 승 초 어, 이후부터 어떤 물리학적인 어, 그런 법칙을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플랑크 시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어, 우리는 이제 알 수가 없는 거고, 어, 빅뱅 이전에 과연 그 시간이 존재했느냐, 어, 그런 의문이 사실 이제 무의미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빅뱅 시점이 하나의 어떤 singularity로 이제 작용이 되는데요. 어, 모든 이제 물리학 법칙이 이제 어, 맞지 않는 어떤 어, 그런 이제 어, singularity가 되는데, 어, 이걸 이제 피해가기 위해서 어, 스티븐 호킹이 이제 제안한 개념이 바로 이제 허수 시간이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 허수 시간이 어떻게 이런 어, 빅뱅 이론의 어떤 singularity를 이제 피해갈 수 있는지, 에, 거기에 대해서 어, 잠시 후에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선 이런 그 팽창하는 우주론을 우리가 inflation cosmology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번 보시면은 어, 빅뱅 후에 갑-, 급격하게 이제 그 인플레이션이 에, 일어나서 우주가 급팽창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우주 다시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팽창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이 팽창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그 가속 팽창을 하는 걸로 어, 사-, 그 관측 결과가 이제 나왔고요. 어, 그래서 원래는 어, 이런 우주 안에 여러 어떤 물질이나 은하들 사이에 이렇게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어, 이런 중력의 효과로 인해서 이게 어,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감속 팽창하든지 아니면은 어, 다시 이렇게 수축할 할 거라고 어, 이전 사람들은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게 아니라 어, 이걸 이렇게 가속 팽창을 하기 때문에 어, 새로운 이론이 필요하다, 혹은 새로운 어떤 어, 물질이나 메커니즘이 필요하다고 이제 나온 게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다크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주를 어, 계속 팽창시키는 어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힘이 있다라는 게 이제 되는데, 아무튼 이제 그런 그 내용과 연-, 연결이 되고, 이 time scale을 한번 보시면은 이제 여기 양 태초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시작돼서 어 이제 온도가 이제 굉장히 높은 데서 어 이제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어 이런 여러 가지 어 에너지가 이제 다른 힘들이 서로 이제 갈라지게 되고 어 이런 새로운 어 양성자가 생기고 그 다음에 핵융합 반응 반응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런 그 cosmic wave background, 즉 우주 배경 복사가 시작되는 어, 이런 그 어, 형태를 따라서 우주가 진화해 갑니다. 아, 그래서 요 시점이 한 십의 마이너스 한 어, 십 승초 정도 되고, 즉 양성자가 생긴 요 시점, 어, 그 다음에 이런 그 우주 배경 복사가 시, 생기는 시점이 우주 온도가 한 삼천 도 정도 되고, 요게 한 십의 한 삼십만 년 정도 후가 이제 됩니다. 빅뱅에서부터 한 삼십만 년. 그래서 그 정도 time scale이 이제 흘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이런 그 최초의 빅뱅에서 의한 이런 singularity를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지난번에 리뷰한 이 엘큐지 이론, 즉 loop quantum gravity 이론에서도 이런 그 시간에 대한 어, 변수가 이제 없다고 했죠. 그래서 어, 휠러 드윗 방정식을 가지고 이 초기 우주를 우리가 그 다룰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런 그 스티븐 호킹은 엘큐지 이론과는 다르게 어, 이제 이런 허수의 시간을 이제 제안을 한 거고요. 어, 이걸 조금 더 이제 유식한 말로는 이제 Wick rotation이라고 하는데, 즉 우리가 흔히 아는 어, 실수 시간, 즉 t를 여기 i 곱하기 어떤 타우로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부호를 그냥 편의상 마이너스를 붙이고요. 어, 그러면은 어, 만약 이게 우리가 아는 실수 시간은 삼 초라고 하면은 여기 허, 허수를 i로 곱했으니까 이 타우는 어, 삼 아이가 되는 거죠. 그럼 삼 아이 곱하기 i 하면 이제 어, 플러스 삼이 나올 테니까 어, 타우는 이제 삼 아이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실수 시간을 이제 허수 시간으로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 이제 그런 아이디어가 됩니다. 어, 그럼 이 Wick rotation이 이걸 우리가 Wick rotation이라고 하는데 왜 로테이션이냐 하면은 우리가 그 실수라는 거는 하나의 우리 어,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 배우시겠지만 이 수직선을 생각을 하죠. 그래서 어, 영, 일, 이 이런 그 수들이 모여있는 이런 집합을 우리가 이 시, 수직선으로 표현한 게 바로 실수입니다. 그래서 어, 실수는 이 수직선을 빽빽하게 채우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일, 뭐 이분의 일 이런 수들이 다 있고 어, 심지어 루트 이 이런 수도 이제 무리수도 어, 이 어, 실수 수직선 안에 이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데, 이 실수를 여기다가 우리가 그 i를 곱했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 i는 이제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이런 수죠. 이걸 우리가 허수라고 하는데, 어, 그래서 이걸 우리가 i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축을 하나 어, 어, 실수축의 수직인 새로운 축을 하나 생각을 해서 그려서 어, 이걸 우리가 그 허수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i를 표현하면은 어, 요 점이 이제 i가 되고 어, 요 점은 이제 이아이가 되고 어, 이걸 우리가 복소 평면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복소 평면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허수축이라는 것 자체가 어, 실수축을 구십 도 이렇게 회전한 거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를 곱했다는 건 이 실수축을 구십 도 회전했다, 즉 로테이션을 한 아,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Wick rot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Wick rotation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요. 어, 이게 이제 물리학적으로 왜 중요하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양자역학에서는 이런 그 time evolution operator라는 게 있습니다. 즉 어떤 초기 상태, 파동함수의 초기 상태를 어, psi 제로라고 했을 때 이 psi t는 뭐가 되냐 하면은 요 psi 제로에다가 요 time evolution operator를 한 게 됩니다. 즉 e의 어, h bar분의 i h t, h라는 건 이제 Hamiltonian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게 하나의 에너지를 나타내는 어, operator가 됩니다. 아, 그래서 이런 time opera 어, time evolution operator를 초기 상태에 곱해주는 게 바로 어, 이 파동함수의 어떤 시간에 대한 그 해가 됩니다. 파동함수를 우리가 요 psi t를 구하는 게 바로 이 슈뢰딩거 방정식을 푸는 어, 그런 내용이 되고요. 그래서 어, psi t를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럼 요걸 여기서 이제 t를 마이너스 i 타우, 즉 Wick rotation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면 뭐, 뭐가 되냐면은 요건 이제 어, 여기 t에 요 마이너스 i 타우를 넣었으니까 이 플러스 어, 어, 마이너스 i 제곱이 마이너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 h는 똑같이 나오고 타우 나오고 이제 h bar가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어, 그런 상태가 되죠. 즉 어, 허수 i가 없어지고 이제 타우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 h bar분의 타우를 우리가 어, 베타라고 또 다른 어떤 변수로 치환을 합니다. 이 베타는 어, 뭐냐 하면 이제 온도를 나타내는, 즉 케이티분의 일을 우리가 흔히 그 베타라고 물리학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즉 K는 이제 볼츠만 상수고요. 케이티, T는 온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온도 역수가 이제 베타가 되는 거죠. 베타 곱하기 어, 요 해밀 에너지 이런 형태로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 눈치 빠르신 분들은 E의 어, 마이너스 케이티분의 에너지, 요게 바로 그 볼츠만 factor죠. 그죠? 어, 어떤 E라는 에너지를 가질 어떤 확률을 의미합니다. 요게 이제 볼츠만 분포에 나오는 그 볼츠만 factor가 되는데, 그 factor가 바로 요 값이 됩니다. 그래서 즉 Wick rotation을 했더니 어, 이 그 어, 어떤 양자역학의 슈뢰딩거 방정식을 어, time을 바꿔주는 그런 operator가 바로 이제 에너지를 어, 양 어, 통계역학에서 statistical mechanics에서 에너지를 가질 확률을 의미하는 어, 그런 그 어, factor로 이제 바뀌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걸 요게 바로 이제 그 Wick rotation의 어떤 가장 큰 특징이 되고요. 그래서 즉 양자역학과 어, 통계역학의 어떤 그 중간 다리를 연결하는 어, 그런 하나의 그 수학적인 어, 도구가 바로 이제 Wick rotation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물리학적으로 이제 이런 쪽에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걸 그 여기서 타우를 어떤 그 새로운 그 시간의 개념이죠. 즉 허수 시간의 개념이니까 이걸 우리가 imaginary time 혹은 Euclidean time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Euclidean time이라고 얘기를 하는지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 허수 시간이 왜 그 Euclidean time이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아인슈타인의 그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나오는 건데요. 어, 뭐냐면 우리가 하나의 그 사차원 시공간에서의 하나의 그 사건 혹은 이벤트라고 얘기를 하죠. 즉, 어, 우리가 이런 그 이쪽은 이제 그 공간적인 좌표가 되고 이쪽은 이제 시간적인 좌표가 될 때, 즉, 어, X, 뭐 Y, 어, Z도 물론 그릴 수 있으면 좋은데 제가 이런 지금 평면의 그림을 그리니까, 그리기 때문에 Z축은 그릴 수가 없고요. 아무튼 이, 이쪽을 우리가 어, 어떤 공간적인 그 좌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즉 사차원 시공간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 건데, 어, 요걸 우리가 이제 Minkowski 이제 spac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요 사건이라는 거는 이 사차원 시공간에서의 한 포인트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 어, t가 영일 때, 즉 현재일 때 어, x, y, x, y 좌표가 뭐 x, y, z, 좌표가 어, 일, 이, 삼이다. 그러면은 음, x, y, z는 일, 이, 삼이 되고 시간 좌표는 영이 되는 어, 이런 이제 사차원 하나의 어, 벡터로 우리가 이 사건을 표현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또 다른 사건, 즉, 요 또 다른 사건이 있다면은 요 사건의 좌표가 만약 이, 뭐 삼, 사, 오다. 그럼 이 두 사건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주어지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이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에 의하면은 요 거리는 이 그 dx, 즉 x제곱, dy 제곱, dz 제곱, 즉 공간 사이의 어떤 그 어, 거리의 제곱 빼기 c 곱하기 시간 사이의 제곱, 거리의 제곱, 시간적인 거리의 제곱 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C, C 제곱, dt 제곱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 편의상 항상 그 광속을 일로 두기 때문에 여기 C는 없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즉 요게 바로 어떤 사 차원 시공간에서의 두 사건 사이의 어, 거리가 됩니다. 어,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어, 이런 사 차원 시공간에서 하나의 포인트가 있으면은 요걸 만족시키는, 즉 ds 제곱이 영이 되는 어, 그런 어, 점들이 있겠죠. 그 점들은 바로 이 동일한 사건을 의미합니다. 즉 어, 광속으로 이렇게 이, 이 점에서 광속으로 이렇게 어, 퍼져나가는 아, 그런 어, 그 하나의 그 콘이 되는데 그 콘은 바로 동일한 사건을 의미한다. 아, 그런 의미가 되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두 사건 사이의 어떤 거리를 어, 이런 형태로 우리가 그 어, 정의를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꼭 이제 그 시간 차원에는 이게 부호, 부호가 이제 마이너스가 들어가니까 어, 이 대칭적이지 않죠. 어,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걸 Wick rotation을 시켰다고 치면은 이 시간을 이 허수 시간, 즉 마이너스 i 타우로 바꿨다고 치면은 어, 즉 어, dt 제곱이, 즉 t 제곱이 어, 여기 그냥 마이너스 타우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dt 제곱도 어, 마, 어, 마이너스 어, 타우 제곱, 아, 마이너, 마이너스 d 타우 제곱 이런 형태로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아, 즉, 요 부호가 이제 마이너스가 되니까 플러스가 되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이 두 사 차원 시공간에서의 두 사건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어떤 그 정리에 의해서 나오는 어, 이런 그 Euclidean 공간에서의 그 두 점 사이의 어, 거리로 우리가 어, 바꿔서 생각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 dx제곱 플러스 dy제곱 플러스 dz제곱 플러스 d타우 제곱이 바로 사 차원 시공간에서의 어떤 두, 어, 두 지점 사이의 거리가 된다. 아, 즉, 요게 뭐 dx, 이게 dy, 뭐, 그다음 dz, 뭐, d타우가 다 이렇게 이제 직각, 서로 직각인 축으로 이렇게 어, 만들어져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허수 시간을 어, Euclidean, Euclidean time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제 그게 되고요. 어, 그래서 이 사 차원 시공을 처음 그 제안한 그 수학자가 이제 민코프스키고 이 아인슈타인의 어떤 스승으로 이제 알려져 있죠. 그래서 민코프스키 공간이 이제 유명하고 또 이 이걸 우리가 민코프스키의 그 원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민, 민코프스키 원뿔이 있고, 즉 현재, 즉 시간이 있고 어떤 공간축이 있을 때 현재는 요점에 되는 거죠. 그래서 이 D, D 지점은 이제 과거가 되고, 즉 요게 이제 t가 x가 t가 이제 이 뭐 x 어 제곱 플러스 y 제곱 플러스 z 제곱의 뭐 루트 되는 요게 바로 하나의 그 콘이 되는 거죠. 요게 이제 광원뿔이 되는데, 즉, 어, 즉 광원뿔 안에서만 우리가 항상 그 사건이 일어날 수가 있고 광원뿔 밖으로는 어, 나갈 수 없다. 이제 그게 바로 이제 이 민코프스키의 이제 광원뿔 개념이 됩니다. 어, 그래서 초기에 이제 민코프스키가 생각한 요, 어, 이 imaginary time에 대한 어, 그런 개념이 여기 나와 있, 있는 거고요. 네, 그러면은 과연 우리가 조금 더 이제 실제적으로 그럼 어떻게 이런 허수 시간의 개념을 이해할 수 있냐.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때 타원과 그 쌍곡선을 배웠을 텐데, 요 두 개의 어떤 수학적인 어떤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실 타원과 어, 쌍곡선은 사실 같은 거고요. 어, 왜 같냐 하면은 여러분들 먼저 한번 그 쌍곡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쌍곡선의 방정식이 뭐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뭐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이런 거 우리가 그 고등학교 때 배웠죠. 어, 그러면은 요게 바로 이제 x축이 되고 이제 y축이 되는 건데, 어, 여기서 편의상 이제 y를 이제 t로 바꿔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간축으로 y를 바꿔서 생각해 보면은, 어, 그러면은 요게 이제 쌍곡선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쌍곡선에 이 t를 어, 우리가 Wick rotation을 생각해, 시켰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t를 마이너스 i 타우로 바꾸면은 요게 이제 t 제곱이 마이너스 타우 제곱이 돼서 요 타, 어, 요로, 요런 식이 얻어지죠. a 제곱분의 x 제곱 플러스 b 제곱분의 타우 제곱 일. 요게 바로 이제 타원의 방정식이 됩니다. 요, 요 축이 이제 x축이고 이 축이 이제 타우 축인, 어, 즉, 어, 우리가 그 실수 시간에서 봐, 봤을 때는 요 방정식이 어, 분명히 이제 쌍곡선이었는데 이걸 허수축으로 어, 우리가 바꿔서 생각을 해봤더니 이게 바로 이제 타원이 되더라. 즉, 어, 타원과 쌍곡선은 사실상 같은 거다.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 어, 그 차이가 있을 뿐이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죠? 어, 그래서 바로 어, 만약 우리가 우주의 팽창을 생각할 때 어, 우주가 지금 시간이 어, 빅뱅인 시점에 굉장히 우주가 작은 상태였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점점 시간이 갈수록 우주의 크기가 지금 커지고 있는 거죠. 이쪽이 시간축이니까 우주의 크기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건데 이게 이제 무한대로 가는데 이 점근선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런 상황이죠. 그럼 요 상황을 우리가 허수축에서 보면은, 즉 허수의 시간에서 보면은 어, 우주가 어떻게 되나요? 우주가 어, 이 하나의 그 표면이기 때문에 우주가 지금 어, 만약 이 점에서 본다면은 우주가 이제 팽창하고 있는 거죠. 점점 이렇게 어, 시간이 지나면 팽창하고 있다가 다시 우주가 수축하는 거예요. 수축해서 다시 제자리로 들어오고. 근데 이게 하나의 그 시간이 여기 우주가 이제 닫혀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어, 쌍곡선은 열려 있지만 타원은 닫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주가 닫혀 있기 때문에 어, 이, 어, 이 북극점에서 가면은 다시 이 남극점으로 이제 오는 효과가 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어, 우주가 어, 커졌다가 줄어들었다가 다시 어, 커지고 이렇게 팽창과 수축을 어, 반복한다라는 이제 그 관점으로 우리가 바꿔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 최초 우주 시점, 우주가 빅뱅에서 출발한 시점을 우리가 singularity로 알 수가 없었지만 이런 허수 시간에서 보면은 시작과 끝이 없, 없이 계속 이렇게 순환되기 때문에 어, 이 singularity에 대한 효과를 없앨 수 있다. 아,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현재 그 팽창, 인플레이션 우주론에 보면은 우주가 빅뱅에서부터 이제 singularity에서 시작해서 어, 팽창해 오다가 현재 이 상태에 있는데 앞으로 이제 계속 팽창, 가속 팽창을 할 거다라고 이제 되어 있죠. 이건 우리가 real time에서 본 입장이고 이걸 이제 허수 시간, imaginary time에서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우주가 어, 최초의 어떤 beginning에서부터 해서 어, 점점 이렇게 팽창하다가 어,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수축하게 됩니다. 최대한 팽창하고 나서 어, 이게 타원 하나의 그, 여러분들이 타원으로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어, 타원에서 이제 우주가 다시 어, 주, 줄어드는 어, 그런 형태로 가서 어, 이 우주의 끝이 어, 이 남극에서 이렇게 끝나는, 이걸 북극이라고 이걸 남극이라 하면 남극에서 끝나는 어, 그런 상태인데 이게 이 점에서 완전히 끝이 아니라 다시 어, 커지는, 이쪽으로 다시 이제 커지는 어, 그런 어, 어, 걸 어, 프로세스를 따라갑니다. 왜냐하면 이게 하나의 그 닫힌 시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시공간 자체가 이제 열린 시공간이지만 여기서는 닫힌 시공간이기 때문에 어, 다시 우주가 이렇게 순환하는, 우주의 팽창과 수축이 순환하는 어, 그런 상황이 어, 일어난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스티븐 호킹은 그럼 과연 무엇이 real하냐, 무엇이 진짜냐라고 이제 묻고 있습니다. 어, 하나의 어떤 우리가 실증주의, 즉 positivist philosophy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 즉 어, 뭐가 실체하는지 우리가 그 결정할 수 없다. 어떤 물리적인 이론이 그 현상과 현상을 잘 설명하고 또 어, 미래를 잘 예측할 수 있으면은 어, 그걸로서 의미가 있는 거지 어, 무엇이 그 실제 시간이고 무엇이 허수 시간인지를 이제 구분하는 것은 이제 의미가 없다라고까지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So what is real and what is imaginary is the distinction just in our mind? 즉 우리의 어, 사고가 그것을 결정하는 게 아닌가라고 이제 반문을 하고 있고요. 어, 사실 이런 그 허수 시간의 개념에서 우주의 탄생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어, 제가 이번 강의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 않지만 어, 초기에 어떤 우주가 어, 탄생되는 시점이 어, 그런 과연 어디에서 시작할 거냐, 어, 즉 우주의 어떤 시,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작도 없고 이제 끝이 없이 이렇게 순환하는 우주이기 때문에 어, 탄생 시점을 우리가 특별히 이제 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런데 어, 이 선택을 하는 그 어, 자, 자유도가 이제 무한대에 가까운 자유도가 있는 거죠. 즉, 어, 이 얘기는 즉 무한대에 많은 어떤 가능성의 우주 중에 우리가 아주 특별한 생명체가 살고 있는, 지적 존재가 살고 있는, 어, 그런 우주라는 점이고, 어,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이런 그 다중 우주라는 개념이 나오고, 또, 어, 현재 우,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이제 특별한 이유가 바로, 어, 인류 원리, 즉 우리가 지적 생명체가 이걸 이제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마침 그 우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설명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인류 원리까지, 어, 나아가야지만 이제 제대로 된, 어, 설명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다음 시간이나 혹은 다음 기회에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이런 그 스티븐 호킹이 말한 허수 시간의 개념을, 어, 얘기, 말씀을 드렸고, 이, 이걸 우리가 간단한 어떤 그 쌍곡선과, 어, 타원의 어떤 그 수학적인 형태로부터, 어, 그 개념을 이제 간단하게나마 이제 이해할 수 있다. 어, 그 정도 이제 말씀을, 어, 드리는 걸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제 강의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런 그 우주의 탄생의 비밀을 알기 위해서 이렇게 도입되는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는데, 어, 물론 이런 그 허수 시간의 개념이 그 현대 물리학에서 완전히 그, 어, 받아들여지고 또, 어, 입증, 이 이론을 통해 가지고 예언된 어떤 그런, 어, 물리적인 그 현상들이 전부 다 이제, 어, 입증된 건 아니지만, 어, 우리가 어떤 그 자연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어, 무척이나 이제 흥미로운, 어, 그런 주제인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저는 이런 그 우리가 팽창한 우주를, 어, 또 이런 허수 시간에서 바라볼 때, 어, 순환한 우주로, 즉 어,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는 이런 순환하는 우주로, 어, 바라볼 수 있다는 걸, 어, 상당히 좀, 어, 센세이셔널하게 이렇게 받아들인 적이 있는데요. 어, 이건 왜냐하면은 우리가 기독교에서는 하나의 그 직선적인, 어, 그런 종말론을 얘기를 하죠. 즉 빅뱅과 같은, 어, 직선적으로 우주가 탄생돼서, 어, 그 팽창, 열적 팽창을 통해 가지고 소멸되는, 어, 까지의 어떤 역사를 생각하는데, 어, 우리가 또 불교에서는, 어, 다시 이렇게 윤회가 되는, 어, 다시, 어, 태어나고 다시, 어, 생명이 다시 또 다른, 어, 어, 형태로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아, 그런, 어, 윤회 사상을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둘이 사실 어떻게 보면 같은 현상을 서로 다른 관점에서, 어, 바라본 건 아닌가라는, 아, 그런, 어, 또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그리고 현재 물론 여러분들 그 시국이 시국인지라 뭐 정치에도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실 텐데, 어, 우리가 어, 만약 어, 계속 이런 그 순환되는 우주에 살고 있다면은 우리의 그 하나의 이런 인생 삶도 어, 계속 어, 어, 바뀌면서 이렇게 순환될 겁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 우리의 어떤 현재 행위가 무한히 이제 반복이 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만약 어, 다른 사람으로 다시 이제 태어난다면은 어, 그 사람의 처지에서 우리가 또 살아, 삶을 살아야 될 텐데, 어, 그러면 과거에 내가 좀 이제 어, 악하게 대하던 어, 그런 사람이 어, 새로운 삶에서는 바로 나 자신으로 다시 이제 어, 내가 그 삶을 살아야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 그럼 우리가 서로 이렇게 못 잡아먹어서 이렇게 아웅다웅 싸우고 할 게 아니라 어, 진짜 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게 바로 어, 나를 사랑하는 것이고 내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다. 아, 그런 메시지를 어, 이런 그 물리학적인 혹은 이런 과학적인 사실이 어, 던져주지 않나. 아, 저는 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어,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는 다음에 더 나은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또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